아, 여긴 또 현홍 씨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디 갔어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이 부어서 뺐습니다.
성원이요?
네.
무슨 성원이요?
뭐 귀걸이랑 이 헤어밴드에 대한 부분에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그래서 그냥 뺐습니다.
왜 이제야 뺐어요?
뭐 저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뭐 사람들이 너무 많은 성원을 해줘가지고 그냥 뺐습니다.
아까 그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미리 말을 했을 때 미리 뺐으면 이렇게까지 욕을 안 먹잖아요.
아니 솔직히 저는 존나 잘 어울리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현홍 씨가 인지 능력이 제로예요, 그냥.
아니 솔직히 잘 어울렸잖아요. 근데 몇몇 분들이 그렇게
누가 잘 어울린다고 했어요? 근데 좀 이거 누가 잘 어울린다 했어요?
그냥 뭐 만나는 여성분들이라 그런 분들이 좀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잘 어울린.
<laughs> 아, 현홍 씨, 제가 하나 충고를 하나 해드릴게요. 그분이 제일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닌데요. 그 친구들은 거짓말 안 치는 친구들이에요. 뭐 크게 아는 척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뭐 여튼 성원에 입어서
아니, 거짓말을 치는지 안 치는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요?
아 솔직 담백한 애들이에요.
담배나 피세요 그냥.
아씨 뺐는데도 아 그니까 뭐 여튼 이렇게.
근데 빼고 나니까 훨씬 이제 빼나 끼나 비슷비슷하네 어차피. 근데 머리를 오늘 뭐 어떻게 만지고 오신 거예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 항상 나올 때
예?
미용실 가가지고 스타일링을 받고 합니다.
스탈린이요?
네, 스타일링.
스탈린?
스타일링.
에?
스타일링.
스타일링이요?
스타일링 모르죠? 스타일링?
아, 스타일링을 받으신다고요?
예.
미용실에서 스타일링을 받는다. 머리 자르고 오신 게 아니에요?
머리 안 잘랐는데요? 그냥 저기 청담에 가가지고 스타일링 받고 왔어요.
예.
이렇게.
왜요?
밖에 나가니까 스타일링 받아야죠.
이게 당신이 스타일링을 왜 받는데요?
그걸 왜 받아요? 그냥 받을만 하니까 받는 거 아니에요?
아, 돈, 스타일링 한 번 돈 누구한테 인사를 한 거예요? 아무도 인사를 안 하는데?
네. 받을 수 있잖아요, 저도.
이거 얼마 주고 스타일링 한 번 받는데 얼마예요?
놀랍게도 협찬이에요.
예. 지랄하지 마세요.
다음에 한번 가보실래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당신이 뭔데 협찬을 받아, 씨발.
아, 그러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 한번 가보실래요?
아, 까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야마도니까. 아, 그건 죄송합니다. 제가 또 흥분을 해가지고. 그 진이는 나중에 이제 진이 파악을 한번 해보고. 근데 오늘 어디 가시나 봐요. 되게 멋있게.
아, 이따가 저기 뭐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기 전에 이제 또 붓기 좀 빼고 또 자기 관리 좀 할.
예. 지금 너무 부어 있어요 여기.
예, 그래가지고 붓기도 좀 뺄 겸.
사탕 물고 계신 거예요?
아니, 없는데요?
아, 무슨 거짓말하지 마세요. 사탕 먹고 있죠. 아, 씨발, 얼마나 어제 라면 먹고 잤어요?
없는데요? 아닌데요?
왜 이렇게 부었어요, 근데?
아, 이따 보세요. 붓기가 얼마나 빠지는지. 네, 왜냐면 붓기도 빼고 자기가 그냥 열심히 땀 흘리면 붓기 빠지죠.
붓기 빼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뭐 하러 가시는 건데요?
운동이요, 자기관리.
여기 뭐가 있죠?
아, PT샵이 있어요?
<gasps> PT를 받으세요?
네.
와, 씨발, 남들 할 건 다 하네요, 그냥 아주 씨발.
아, 왜냐면은 이제 제 주변에 너무 자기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 보면서 이제 좀 반성이랄까?
얼굴 관리나 하세요.
그것도 이제 뭐 피부과도 다니고 해야죠. 예.
아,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오늘 헤어밴드도 없고 귀걸이도 없고 이 상의도 너무 좋긴 한데
네. 네.
뭐예요? 조던스레 봐, 씨발.
아, 어차피 제 차에 운동화는 따로 있고. 네.
아, 확실히 준비가 확실하시네요.
네.
아, 그럼 지금 운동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운동하러 가요.
근데 운동을 집이 남양주 아니세요?
네.
근데 일산까지 PT를 받으러 오세요?
아, 여기가 맛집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몸 풀고 있습니다. 아.
아, 괜찮으세요?
네.
지금 시작도 전에 지금.
아.
야, 근데 진짜 운동 시설 좋네요. 근데 진짜. 와.
네, 아, 여기가 일산에 있는 스포트라이트 센터거든요. 시설도 좋고 운동도 굉장히 잘 가르쳐 주십니다.
네. 오.
근데 오늘은 그냥 저 혼자 개인 운동한다 했어요.
아, 개인 운동도 가능하고요.
아, 그럼요.
이거 아까 이거 하시던 건데 계속 언제까지 해요, 몸을?
아, 다 풀었습니다.
예.
가볍게 이 로프 운동부터 해볼게요.
무슨 운동이요?
로프 운동이요.
이게 뭐예요? 아, 이 <gasps> 혹시 그 TV에서 보던, 우와!
이거 아시죠? 네, 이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저는 10초 하셨어요. 10초 하셨어요.
아, 이게 원래 그 사이클 뭐야
뭐야?
그 이렇게
아니, 저 원래 이게 10초 하고 이렇게 스물떡거리는.
반복 운동 하는 거여가지고.
예.
예, 지금 다시 바로 하면 돼요.
아, 바로 바로. 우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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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죄송합니다. 7초 하셨어요.
아, 원래 10초, 7초, 4초 이렇게 계속 줄여나가야 돼요.
그럼
고강도로 쉬는 시간도 줄이고. 지금 바로 할게요.
아, 예.
아! 아!
4초 됐습니다. 그 다음 1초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다른 운동 하면 돼요.
예.
그래서 바로 이거 다 외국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고급 운동이거든요, 이게.
무슨 고급 운동이요? 지겨워 죽겠어요, 진짜로.
이게 이거 맞지 않아요?
혹시 죄송한데 현홍 씨 죄송한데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이거죠.
아, 죄송합니다. 원래 하시던 거 아니에요?
아니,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아. 와. 원래 이렇게 느리게 가는 건가요?
이게 무거워가지고.
지치신 것 같은데 지금 벌써?
아니. 아, 맞다. 제가 양말 안 벗었어요.
아, 양말 벗고 해야 되는 운동이구나.
네. 이게 미끄럽다 보니까.
예.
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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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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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느리다.
아, 이게 천천히 누르면 천천히.
예, 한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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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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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야. 정현 씨, 근데 하나 말씀드려도 돼요? 지쳤다고 하기에는 운동한 지 1분 3초 운동하셨어요.
아니, 원래 고강도 운동이
그거 뭐야?
고강모가 아니라 고강도 운동이 금방 지쳐요.
아니, 근데 운동을 한 지 3초, 1분 3초 만에 지치는 거는 운동을 평소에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자기관리예요?
아, 근데 이거 방금 두 개만 해도 살이 쭉쭉 빠집니다, 진짜로.
근데 스타일링 받으면 땀이 <laughs> 벌써 젖을 것 같은데 머리가.
아, 괜찮아요.
아, 이거 몇 번 더 하는 건가요 이게?
네, 이거 다 되죠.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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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현우 씨 괜찮으세요? 다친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
어우, 어우, 창피해. 저희 끝까지 안 가세요?
아, 저희가 10까지 갔다 이거 5까지만 가면 돼요.
아, 이것도 낮춰서 점점?
에!
와, 화이팅!
후! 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야, 아 근데 확실히 PT샵이랑 다르긴 하네요. 저는 이제 헬스장에서 이런 기구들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헬스장 없는데 여기 말 그대로 PT샵, 네, personal training center.
아, PT샵만? 트레이닝 센터. 그러니까 운동을 하루 2분 하는 건가요, 그럼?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아, 많이 남았어요?
네, 아직 뭐 코어 운동도 해야 되고. 아,
이렇게 지쳐서 운동이 또 되나요?
제가
형씨 근데 지금 지치니까 지금 잠시 딱 그대로 있어요. <gasps> 진짜 못생겼다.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원래 운동할 때 다 그래요.
아, 운동할 때 못생겨지는 거?
원래 운동할 때 다 그렇고.
예.
아, 어차피 지금 숨이 헐떡거릴 때 지금 유산소 한번 타줘야 돼. 이게 그런 거죠.
이거 운동한 거 정리 안 하시나요? 아, 또 해야 되니까.
이따가 또 할 수 있어요. 타바타 운동이라고. 이거 아시죠?
뭐? 타바타요?
예?
타바타요?
이거 아시죠? 이거 아세요?
어? 오, 이거 저 이거 피지컬백에서 본 것 같은데?
네. 제 주종목이 제가 이게 제일 좋아요.
오, 주종목.
네. 이건 사실 자기가 뛰는 만큼 계속 뛰어야 돼가지고.
네, 잠시만요. 오, 이거 뭐 키는 게 아닌가, 이게?
예?
키는 게 없어요, 이건?
아니, 안 켜도 돼요.
아, 그냥 뛰는 거예요?
예. 그냥 천천히 이렇게 좀 조깅 하다가 이제 뭐 좀 뛰고 싶다 올리면 됩니다.
네. 우와. 우와. 덱스 같아요, 덱스 지금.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한번 봐주세요. 덱스 같았어요, 덱스 지금.
근데 그 소리 많이 들어요.
똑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한 소리예요.
선생님도 뛸 때
아, 그냥 한 소리예요. 아, 그런 사람 말 듣지 마. 제일 나쁜 사람들이에요.
저거 전날 술을 먹어서.
근데 죄송한데 이거 1분도 안 뛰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과호흡 봤어요, 과호흡.
30초 만에 과오를 <laughs>
그러니까 뭔가 제 페이스대로 가야 되는데 좀 보여주기 식을 하다 보니까
누구한테 보여주는 건데요, 이게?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아, 힘드네.
와, 운동한 남자의 모습.
다시 저는 근데 이 쉬는 시간을 길게 주면 안 돼요.
예. 와! 덱스, 덱스, 덱스. 이야! 이야! 야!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죠?
에?
아, 죄송합니다. 말이 헛났어요.
잠깐 쉬는 시간, 잠깐.
이야, 벌써 쉬어요?
에?
방금은 10초도 안 뛰었어요.
이걸 다시 사이클을 돌아요.
아, 사이클 있구나. 와, 언제까지 쉬세요, 근데?
네, 하고 저 운동 제가 하나 더 고급 운동인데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고 운동이요?
여기 기다리세요.
뭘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건 또 뭐예요?
이게 또 고급 운동입니다.
고급 운동이요?
네.
이게 뭐죠?
이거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모습이 진짜 추했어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허리 부상 중인데 그래도 이 부상 있다고 운동을 또 안 하면 안 되니까
네. 오, 운동선수세요?
운동 선수만큼 하죠.
오, 점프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잠시만요, 점프 다시 해주세요. 얼마큼 뛰나 제가 볼게요. 개코딱지만큼 뛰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뛰었어요. 이만큼.
근데 애가 이게 그냥 지금 보기에는 점프를 조금밖에 안 뛰는데 이걸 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점프를 하기에 전초 운동이라고 보면 되죠.
이만큼 뛰었어요. 이만큼. 전초 운동이요? 어. 우와.
예, 좀 앞으로 와서 거울을 봐줘야 돼.
그걸 왜 봐요?
잘하고 있나?
아. 바지는 왜 그렇게 걷은 거예요, 근데?
아, 근육 보려고요.
역겨워가지고 죄송해요. 아. 사실 그 5번 했는데 벌써 <laughs> 원래 5번, 한 세트가 5번이에요?
아이가 아무래도 PT샵이다 보니까 결제를 남들보다 반밖에 안 냈어요. 그래서 반도 안 내가 해가지고.
아, 반씩만. 아.
그래서
그러니까 남들 하는 건 다 하고 싶어가지고 날 뛰고 앉아있네요, 그냥.
약속 시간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적당히 이제 붓기도 뺀 것 같으니까.
네. 근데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혹시 여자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또? 아, 운동하고 난 모습이 너무 못생겼어요, 지금. <laughs> 죄송한데. 이걸로 갔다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여자분이 바로 가실 것 같은데, 집에.
아, 지금 올리브영 들려가지고 그 테스트하는 그 향수 몇 번 뿌리고.
네. 와, 진짜 개 민폐 덩어리네요, 그냥.
어차피 몰라요, 잘.
최악, 최악, 최악.
어차피 몰라요.
최악, 최악. 못생겼어. 아, 죄송합니다. 너도 뭐 흥분을 해가지고.
제가 잠깐 이제 이거 정리 좀 할게요.
와, 정리까지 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 와, 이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네요.
아, 그럼요. 이런 것도 확실해줘야 돼.
와. 근데 바지 내려줬으면 이게 너무 역겨워요, 지금. 에이. 정리까지 그렇게 해. 근데 현우 씨 샵 와서 지금 운동을 <laughs> 5분 하고 가는데 이게 맞나요?
어차피 편집하면 좀 길게 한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니, 제가 솔직히 이거는 편집을 안 할 건데 운동을 여기 피샵에 오셔서 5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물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과호흡이야. 진짜 과호흡했어.
와, 하여튼 이 자기 관리를 하는 현홍 씨 모습, 이 부분은 굉장히 제가 리스펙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멋있어요.
이게 그냥 뭐 운동한다고 마음 먹는 사람보다 여튼 여기를 온 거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아, 그냥 그 생각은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온 거 자체가 남들하고 시작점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아, 5분이라도 운동해라 와서. 무슨 시작점이요?
그러니까 그냥 뭐 말만 하는 사람들보다 난 여기 와서 이렇게 하니까 시작점이 다르죠.
아, 5분이라도 했다. 와, 아, 오늘은 또 현홍 씨의 또 새로운 모습을 봐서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제가 허리가 좀 나으면은 진짜 약간 좋아하는 스포츠를 한번 하는 거를
아, 그거는 안 궁금하다니까요. 그냥 멋진 척 하고 싶은 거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역겹게.
아니, 뭐 멋있는 척을 제가 언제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아까 형씨 뛰는 모습 얼굴 못 보셨죠? 제가 이 영상 나오면 보세요 꼭.
알겠습니다.
족가예요 진짜로.
그거 보고 DM 좀 올 텐데.
욕이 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일단 제가 다음번에는 굉장히 멋있는 스포츠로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 일단 지금 빨리 가야 되지.
예, 가세요 가세요. 꺼지세요 빨리. 역겨우니까. 야, 멋있다.